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전남 지역 마흔여섯 곳의 시험장에서 치러졌습니다. 국어와 수학은 지난해보다 평이하지만 변별력 있게 출제된 가운데 영어는 지난해보다 쉽게 출제돼 일 등급 비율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밀물과 썰물에 상관없이 배를 정박하는 시설인 부잔교가 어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관리와 규정이 허술해 제도 보완이 시급해 보입니다. 전남 지역 버스터미널이 잇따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로 승객이 줄면서 적자를 버티지 못해 문을 닫는 버스터미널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오늘 광주 전남 지역 여든네 개 시험장에서 순조롭게 치러졌습니다. 올해 수능 난이도는 과목별로 지난해보다 다소 쉽거나 비슷한 수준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김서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험장 입구는 수험생을 격려하기 위해 나온 선생님과 학부모들로 가득합니다. 수험생들은 기운 가득 따뜻한 포옹을 받으며 시험장으로 들어섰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입학 수학 능력시험에 응시한 광주 전남 수험생은 삼만 사천오백오십육 명. 기온이 뚝 떨어진 추운 날씨에도 수험생 학부모들은 긴장과 초조함 속에 시험장 앞을 지켰습니다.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어, 잘했다고 지금까지 한 게 너무 자랑스럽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지금까지 참으면서 해왔던 거.
여덟 시간여 긴 시험을 치른 수험생들의 표정에는 아쉬움과 홀가분함이 교차합니다.
지금 이거 수험 너무 행복해요. 이제 시험 끝나는데 뭐 할 거예요? 아, 핸드폰 바꿀 거예요. 저도 핸드폰 바꾸고 다이어트 할 거예요.
엄청 쉬웠어요. 아, 근데 영어가 어려웠는데 국어가 쉬웠어요. 아, 근데 가채점 아까 방금 해봤는데 잘 맞았어요.
올해 수능은 지난해보다는 쉬웠지만 변별력은 확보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국어와 수학에서 변별력을 갖춘 것으로 보이고 영어는 평이하게 출제됐다고 총평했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작년보다 그 전에 비해서는 다소 변별력을 갖춘 시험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오는 십팔 일까지 문제와 정답에 대한 이의 신청을 받은 뒤 다음 달 사 일 성적을 통지합니다. 각 학교에서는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진학지도에 나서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서정입니다.
전남지방경찰청이 수능시험 이후 청소년 비행을 예방하기 위해 오는 이십 일까지 청소년 선도 보호 활동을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관내 스물한 개 경찰서는 교육청 등과 합동으로 유흥가 밀집지역 등을 중심으로 예방 순찰 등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특히 일부 청소년들이 위조 신분증을 이용해 술집을 출입하거나 주류를 구매하는 사례가 적지 않은 만큼 청소년 출입 제한 업소에서는 신분증 확인을 철저히 해줄 것과 함께 피씨방 등에서도 청소년 출입 시간을 준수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목포시 보건소 직원들이 목포시 의회를 찾아가 독감 예방접종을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경찰이 본격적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목포경찰서는 씨씨티비와 의약품 관련 서류 등 관계기관에서 확보한 자료를 검토하고 있으며 보건소 독감 백신 관리 제도에 대해서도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또 목포시 보건소 관계자들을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 시의회 방문과 예방접종 여부 등에 대해 조사를 벌였습니다. 바닷물의 높이와 상관없이 배를 정박할 수 있는 시설을 부잔교라고 하는데요. 이 부잔교가 관리도 허술하고 규정도 명확하지 않아 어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
진도 심해항 주변에 설치된 부잔교입니다. 나무로 만든 바닥 곳곳이 종이를 찢은 것처럼 부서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도 이렇게 빠진다고 이렇게.
부서진 나무 판자 아래로 바다가 보이고 뾰족한 나사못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마치 칼로 내려친 것처럼 선착장이 반으로 쪼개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자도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민들은 진도군에 여러 차례 고쳐줄 것을 요청했지만 조심하라는 안전고깔 몇 개만 겨우 세워뒀을 뿐 수리를 하지 않은 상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했는데 그거를 이제 철거할까 지금 개보수할까 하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어민들은 바닥이 무너져 다치거나 물에 빠졌습니다.
물에 두 번이나 빠져서 나도 빠져 죽을 뻔했고, 응? 사람들이 건져, 건져내주고 그랬어요. 수도 없어요 지금 여기. 이거 생긴 거 보세요 어떻게.
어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는 또 있습니다. 부잔교에 정박된 선박에서 불이 날 때 사용하는 소화전입니다. 소화전 앞에는 버려진 냉장고가 가로막아 문을 열기가 어렵고 또 불이 날 경우 바닷물을 끌어올려야 하는 배수펌프는 아예 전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목포해수청은 바닷물로 장비가 부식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데다 설치나 관리 규정도 없다고 합니다.
아예 규정에 딱 있으면은 예산 크게 확보해 오기도 좋은데 그런 건 아니라서 저희가 그 소규모로 예산을 투입을 하다 보니.
어민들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설치된 부잔교. 하지만 허술한 관리와 명확하지 않은 규정으로 오히려 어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준수입니다.
시군에서 다른 지역으로 또 지역 내에서 시내버스로 옮겨 탈 수 있는 곳, 바로 버스터미널인데요. 전남 지역의 버스터미널이 잇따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승객 수가 급감하면서 터미널 사업자들이 운영을 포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곽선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른 지역을 오가는 이들의 필수 관문이었던 버스터미널. 버스가 수시로 드나들고 늘 사람들로 붐볐던 터미널은 한때 시군의 중심이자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이제 시골 마을 버스터미널은 명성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터미널 안은 물건을 쌓아놓는 창고로 변했고 의자 몇 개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벽에 붙어있는 버스 시간표와 먼지 쌓인 매표소만이 옛 흔적을 간직하고 있을 뿐입니다. 인구 감소로 승객이 줄자 적자를 버티지 못한 터미널 사업자가 지난해 십이월부터 영업을 접었기 때문입니다. 상인들도 빠져나가 터미널에 있는 임대사업장 열 곳 가운데 식당 한 곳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조금 더 활발한 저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저희 생각하고 또 틀리니까. <laughs>
승객들은 이제 터미널이 아니라 백 미터 정도 떨어진 편의점에 있는 간이 정류장에서 표를 사고 버스를 기다립니다.
오늘 가고 내일 가고 날마다 다니기는 한데 여기 터미널이 요리하고 여기다 있었으면 좋겠어요. 불편해.
인근 상권도 함께 무너지면서 한때 마을의 중심지이자 약속의 장소였던 터미널은 추억으로만 남았습니다.
저, 그 요리, 저, 그, 저 짜장집이 그거 있었어요. 거기서 배고프면 짜장도 먹고 그랬죠.
함평의 터미널도 사업자가 사업을 포기하면서 지난 이천오 년부터 함평군이 맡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년 전부터는 민간 사업자의 매표소를 위탁 운영하고 있지만 매표 수수료만으로는 유지조차 어렵습니다.
오전에는 병원에 가시고 막 이런 양 조금 나오시고 오후 같으면 진짜 버스에 차 한 대나 두, 한 사람이나 두 사람씩.
전남 지역 버스터미널은 모두 마흔여덟 곳. 이 가운데 다섯 곳은 사업자가 적자 등을 이유로 영업을 포기해 지자체가 직접 운영하거나 민간 위탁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수 감소라는 직격탄에 문 닫는 버스터미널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곽선정입니다.
전라남도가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 콜택시를 이십사 시간 운영합니다. 전라남도는 그동안 장애인 콜택시가 시군마다 운행 시간이 달라 교통약자의 불편함이 가중됐다면서 조례 개정을 통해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하고 운행 범위도 광주를 포함한 다른 도 인접 시군까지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군별 제각각이던 요금 체계도 전국 최초로 단일화해 이용자 불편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영암군 홍보대사인 하정웅 화백이 최근 미술품 삼천여 건과 미술도서 이천백여 건을 영암군에 무상 기증했습니다. 영암군립 하정웅 미술관은 하정웅 화백의 미술세계 등을 계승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국립미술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완도군의 특화 작목인 완도 자연 그대로 유자가 수확을 마치고 본격적인 유통에 들어갔습니다. 완도산 유자의 올해 예상 생산량은 약 이천구백 톤으로 가격이 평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높게 형성돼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 비타민 등 건강식품으로 알려지면서 시장에서의 소비도 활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해남군이 이천이십 해남 방문의 해를 추진합니다. 해남군은 이를 위해 해남 방문의 해 선포식을 오는 십구일 서울에서 선포하고 미남 해남 사색 홍보관을 설치해 서울과 수도권 시민들을 대상으로 관광 홍보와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안군 증도발전협의회가 증도면 스물세 개 경로당에 천일염 백 포를 전달했습니다. 이 단체는 경로당을 이용하는 지역 어르신들에게 나눔의 정을 실천하기 위해 작은 정성을 전달했다며 매년 지속적인 기부를 약속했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전라남도 기념물로 지정된 영암 영보정이 국가지정 문화재 보물로 지정됩니다. 문화재청은 영보정이 향촌의 향약과 동계 관련 정자 가운데 정면 다섯 칸, 옆면 세 칸 등 유례가 없이 큰 규모를 자랑해 역사적 가치가 높다면서 보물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은 이와 함께 시도 지정 문화재 가운데 역사적 자료로 충분한 가치가 있을 경우 보물 지정을 적극 검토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조례상의 규정을 어겨가면서 각종 위원회에 위원 팔백사십일 명을 중복해 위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라남도 의회 이혁재 의원은 도교육청이 예순세 개 위원회를 운영하면서 위원 팔백육십육 명 가운데 백네 명을 두 군데에 위촉하고 교육청 과장 등 참여가 필수인 대상을 포함해 백십육 명을 네 개 위원회에 중복 위촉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스물두 개 시군 교육지원청도 광양 마흔다섯 명, 고흥과 영암 마흔두 명 등 두 개 또는 세 개 위원회에 오백이십구 명이 중복 위촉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전라남도 교육학에 관한 각종 위원회 설치 운영 조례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중복 위촉을 금하고 있다며 각계를 대표하고 민주적이며 투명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중복 위촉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였습니다.